귀엽네. 책상에 하나 놓고 싶은데요? 귀여워. 음. 사실 이렇게까지 좋진 않은데. <laughs> 그냥 저번에 대전 여행 가기 전에 친구들이 와서 하룻밤 자고 갔는데 그 친구가 선물을 막 이것저것 가져왔어요. 오늘 요거 써서 파스타 만들고 싶어가지고 얼른 언박싱을 하려고요. 참나물, 엔초비, 버섯 파스타를 만들어야겠어요. 이거는 엔초비고 이거는 올리브. 제가 또 올리브 엄청 좋아하거든요. 서브웨이에서 먹을 때도 올리브랑 피망을 많이 시키는 사람입니다. 요거는 이렇게 뭔가 담을 수 있는 작은 트레이예요. 너무 귀엽다. 올리브 같은 것도 담고 소스 같은 것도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친구가 가죽공예 취미로 하는데 거기서 만든 거래요. 이거는 이 테이블에 이렇게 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여기 뒤에 놔도 예쁠 것 같은데 그죠? 지금 식물등 켜놔가지고 조금 밝아요. 이런 것도 놔도 예쁠 것 같습니다. 지금 운동 갔다 와서 서류 정리 좀 조금 하다가 배고파서 이제 밥 먹으려고요. 아까 말했듯이 오늘은 참나물이랑 버섯이랑 이거 엔초비 넣어서 파스타 해 먹을 거예요. 친구한테 받은 지가 좀 됐는데 한 일주일 동안 외주한다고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이제야 뜯어보네요. 이제 물이 끓으니까 면부터 넣을게요. 이렇게 통조림으로 되어 있네요. 근데 이걸 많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마. 치킨 스톡은 안 넣을 거라서 맛소금 조금 넣을게요. 지금 오이탕탕이도 해야 되는데 어, 너무 바빠. 이렇게 해서 잠깐 꺼놓고 오이탕탕이를 합시다. 소금, 다진 마늘, 설탕이랑 식초도 넣을게요. 뭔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인데 뭘까요? 참나물 넣어주고 이제 플레이팅 할 거예요.
치즈 넣고 오늘은 귀찮아서 그냥 티비 앞에서 먹을게요. 이렇게 차려 먹는 게 얼마만인지 파스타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. 율무? 밖에 재밌어? 지금 욕망의 샌드위치를 만들었거든요. 커피랑 해서 점심 먹을 거예요. 저의 욕망의 샌드위치. 그리고 커피에는 요거 커피크림 넣어주려고요. 커피크림은 홍콩 갔을 때 룸에 비치돼 있는 거 가지고 왔어요. 루꼴라를 넣고 싶었는데 루꼴라가 없어서 그냥 집에 있는 채소랑 이것저것 넣었어요. 치즈를 안 넣었네. 음, 이거 뚜껑 열어서 치즈 넣어줄게요. 또 샌드위치에는 치즈가 필수니까. 배고프면 마저 먹고 아니면 이따가 간식으로 먹죠 뭐. 차돌이랑 청경채 넣은 파스타 했어요. 사실 차돌이랑 청경채 볶음은 어제 저녁으로 먹은 건데 좀 짜기도 하고 남기도 해서 파스타랑 물 좀 넣고 했습니다. 네, 맛있을 것 같아요. 오늘 브런치 먹으러 고기동 왔어요. 여기 카페 코울러라는 데 왔는데 예전에 한 번 와봤었거든요. 괜찮더라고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예쁘다. 여기에 이쪽으로 계곡도 있어요. 야외 자리도 있고.
여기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. 옆에 이렇게 계곡도 흐르는데 지금은 약간 공사장도네요. 그래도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오면은 진짜 좋아요. 저는 음식 맛도 괜찮았었거든요, 저번에. 음식 시킨 거 나왔어요. 이거는 엔초비 오일 파스타, 이거는 버섯 크림 리조또인데 파스타로 변경한 거예요. 맛있겠다. 추러스. 오늘은 노을이 진짜 너무 예뻐요.
뭐부터 뜯어볼까요? 이게 디자인이 엘피처럼 나와서 너무 예뻐가지고 장식으로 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. 하니와 해린이로 샀습니다. 이게 씨디인가? 오, 이게 씨디. 아까워서 못 뜯겠어요. 이게 포카인가 봐요. 포카부터 열어볼게요. 너무 귀엽네. 구성이 엄청 다채로워서 보는 재미가 있어요. 화보집 같은 것도 확인해 볼게요. 이거 완전 이천 년대 초반 잡지 감성 그대로예요. <laughs> 저도 이런 출판물들을 뽑아봐서 알지만 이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. 아무래도 출판 부수를 많이 뽑으니까 가격을 또 낮출 수도 있었겠죠. 이제 해린이 버전도 뜯어볼게요. 역시나 귀여운 스티커, 파워퍼프걸 캐릭터도 역시 들어있고요. 엽서, 씨디, 포카를 봅시다. 근데 해린이 은근 셀카를 조금 못 찍는 것 같기도 하고요. <laughs> 이런 콜라주 느낌은 옛날부터 유행하던 거지만 항상 예쁜 것 같습니다. 아까 하니 거에도 있었던 비슷한 페이지가 있네요. 이거 진짜 이런 느낌이 완전 옛날 잡지 느낌이에요. 귀여워. 저도 고양이를 키우지만 해린이는 진짜 고양이처럼 생긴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거를 그렇게 자주 들여다보지 않을 거라는 거는 잘 알고 있어서 하나 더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두 개로 만족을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사봐서 그런가 그래도 재밌네요. 구성 대비 가격이 진짜 저렴하네요. 진짜 귀엽고 알차다. 그럼 뉴진스 앨범 언박싱은 이렇게 끝내겠습니다. 큰일 났네.
오늘 저녁은 분짜를 해 먹을 거예요. 양파 썰어서 물에 담궈놨고 면도 불려놨어요. 채소도 이렇게 물에 담궈놨어요. 고수랑 샐러드 채소랑 스피아민트도 넣었어요. 원래 분짜에는 냉이 들어가야 되는데 냉을 구할 수 없으니까 그냥 만두로 하겠습니다. 고기는 그냥 양념갈비 구울 거예요. 갈비 굽는 동안에 느억맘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그냥 맛 봐가면서 야매로 만들 거예요.
일단 피쉬 소스.
이건 청양고추예요. 당근이랑 파파야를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없으니까 그냥 청양고추랑 마늘만 넣을게요. 이제 면 삶을게요. 누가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? 응? 왕머리를 붙이고 있네. 일로 와봐, 좀 떼줄게. 응. 아이고 예뻐라. 꼬맹이 뭐라고?
그저께 저녁에 분짜 해먹고 남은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남은 재료로 이 월남쌈을 만들어 보려고요. 그때 분짜 먹고 면도 남아서 면도 넣을 거예요. 이게 너무 욕심부리면 항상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씩만 넣겠습니다. 소스는 피넛 소스랑 피시 소스랑 스리라차 넣을 거예요. 치즈도 한 조각 넣고 말아볼게요. 이게 아닌 것 같은데. 돈가스랑 월남쌈. 맛있겠죠? 돈가스는 그냥 레몬즙이랑 올리브유랑 후추만 뿌렸어요. 오늘 운동도 하고 와서 지금 배가 좀 고프거든요. 빨리 먹어볼게요.
이렇게 놓은 거 있어가지고.
음, 이렇게 두 단으로 돼 있는 거구나. 저것도 괜찮다. 아, 너무 귀엽다. 지금 궁디팡팡 갔다가 방금 막 왔거든요. 짐이 너무 많으니까 일단 다 꺼내볼게요. 아니, 고양이들이 환장을 하고 달리는데. <laughs> 다 줄 거야. 나 다 너네 거야. 다 너네 거. 지금 겨우 대충 정리해놨는데 이거 산 것들 다 보여드릴게요. 지금 고양이들이 계속 나타나가지고 후다닥 빨리 보여드릴게요. 먼저 보여드릴 거는 이거 비타캣스틱이에요. 비타캣스틱은 율무가 간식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유일하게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라서 구매를 했어요. 굳이 이런 페어 아니어도 마트 같은 데서 보면은 종종 구입을 하는 편입니다. 그 다음에는 캣냠.
이거는 저번 궁디팡팡에 갔을 때 처음 본 거거든요. 이렇게 삼십 그램짜리 작은 캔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. 알루미늄? 근데 율무가 입이 짧은데 이거는 되게 잘 먹고 가끔은 한 번에 이걸 다 먹기도 해요. 이것도 반절 나눠 먹기도 하거든요. 기호성이 되게 좋아서 약간 보조 습식 개념으로 주고 있습니다. 이건 저번에 궁팡 가서 사고 되게 잘 먹어서 온라인으로도 한 번 더 주문했었어요. 또 저번에 잘 먹였던 게 이거 해피테일에서 나온 참포스트, 이거 유산균 츄르 같은 거거든요. 이것도 투 플러스 원이어서 맛별로 하나씩 그냥 다 이렇게 샀어요. 율무는 닭가슴살이랑 연어는 좋아하는데 가자미는 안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또 꼬맹이는 가자미를 먹어서 그냥 맛별로 하나씩 했습니다. 몸에 안 좋은 간식은 최대한 안 주려는 편이어서 지금도 약간 습식에 가까운 보조 습식? 약간 그런 거 위주로 많이 샀어요. 그다음에 이거는 처음 사보거든요. 참 딜라잇? 근데 율무가 이런 형식에 담겨있는 파테 스타일 습식을 잘 먹길래 이번에는 그거 위주로 되게 많이 사봤습니다. 저 참퍼스트 유산균은 잘 먹어서 이 참 딜라잇도 종류별로 맛별로 하나씩 사봤어요. 잘 먹었으면 좋겠어요. 먹여보고 잘 먹으면 나중에 후기 남길게요. <laughs> 꼬맹이 얼굴이 너무 크지만 그냥 해볼게요. 이거는 캣냠에서 서비스로 주신 건데 음. <laughs> 약간 츄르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어, 이거 먼저 보여드릴까요? 이거는 아르르에서 나온 사르르 캔이에요. 이거는 여쭤봤을 때 간식 캔이라고 하셨던 것 같거든요. 영양제 같은 거 섞어줄 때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질란디아라는 습식 캔인데 뉴질랜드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지위픽이랑 같은 공장에서 생산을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두 캔만 사봤는데 율무는 왠지 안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거는 시그니처 바이에서 산 습식들이에요. 이거는 서비스로 받은 거고 이것도 서비스로 받은 오메가쓰리. 이게 습식 설명이 너무 구미가 당기는 설명들이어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이거는 gastrointestinal이어가지고 율무한테 딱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소화 잘 되고 지방 적고 이런 스타일의 습식입니다, 이건. 그리고 이거는 식욕 촉진하고 체력 회복해주는 그런 거라 그래서 이것도 율무한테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. 이 gastrointestinal은 꼬맹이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. 꼬맹이가 약간 장이 별로 좋지 않아서. 그래서 이거는 같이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까이 오시겠어요? 이제 장난감이랑 집사를 위한 <laughs> 아이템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귀여운 키링을 샀어요. 이게 어디 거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찾아가지고 달아둘게요. 귀여운 도자기 키링을 두 개 샀어요. 너무 귀엽게 생겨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.
이렇게. 꼬맹이랑 율무 모양이에요. 이거는 팜웨이에서 산 마따따비랑 캣닙 스프레이거든요. 향이 엄청 강해서 한 일주일에 한두 번만 뿌려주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공도 팜웨이에서 산 거예요. 이거 애들이 엄청 좋아할 스타일이란 말이에요. 가볍고 잘 굴러가고. 애들이 지금 여기 주변에 있단 말이죠. <laughs> 한번 굴려볼게요. 둘 다 막 숨고 난리 났어요. 너무 좋아해요. 요렇게 해가지고 삼천 원이었고 이거 구매하니까 서비스로 이거 세 개 더 주셨어요. 그리고 이거는 다 지구별 고양이에서 산 거거든요. 이렇게 전부 다 해서 삼만 원밖에 안 했으니까 되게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아요. 이 막대형 장난감이 세 개에 만 원이어서 이렇게 세 개 세트로 샀어요. 지금 꼬맹이를 잠깐 꼬셔볼까요? 아까부터 계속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꽤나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리필용 장난감 세 개에 오천 원 해서, 어, 만 원어치 샀어요. 여섯 개. 그리고 사단 낚싯대 장난감. 이렇게 결합해서 쓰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혹시 몰라서 부서질 거 대비해서 두 개 샀습니다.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새 장난감이라서 그런가 둘 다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애들이 막 난리 법석이 났어요. 이 정도가 이번 궁팡에서 구매한 것들이에요. 일단 좀 써보고 애들이 좋아하거나 뭐 잘 먹는 거 있으면은 나중에 브이로그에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